예, 하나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2021년 10월 5일 화요일 마태복음 7장에서 9장 말씀 공부입니다. 참 귀한 말씀들이 알알이 석류처럼 이 말씀 속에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7장에서 9장의 모든 말씀을 다 나누지는 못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8장의 후반절 끝터리 부분에 귀신 들린 자 둘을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한번 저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백부장의 믿음이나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그 모습이나 또 많은 말씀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그 마태복음 8장의 마지막 부분에 귀신 들린 자 고쳐주신 그 부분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은 바다의 광풍도 잔잔케 하시고 그 자연의 질서를 다시 만들어 주시죠. 오늘 본문에는 미친 귀신에 들려서 정신을 잃어버리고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했던 이 미친 사람을 자유케 하시고 삶의 질서를 주시는 모습을 봅니다. 죄로 인하여 사탄이 들어오고 사탄은 우리 인생의 질서를 깨뜨려 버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탄을 쫓아내시고 우리에게 질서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마태복음 8장 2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아주 싸나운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폭력 귀신이 들어가지고, 이 귀신이 사람들이 무덤 사이에서 둘이가 살면서 사람들이 그 옆을 지나가지를 못해요. 무서워갖고. 이 미친 사람들이 귀신이 들려서 정신이 나가버린 사람들이 그 지나가면 그냥 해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무덤 사이에서 살면 누가 뭘 먹고 사는지 그것도 참 귀신의 힘으로 사는 거지. 예.
예수님이 바다를 건너서 가다라 지방에 가셨습니다. 그곳은 데가볼리에 속한 거라사 지방이라고도 하죠. 그곳에서 귀신 들린 자 두 명이 무덤에서 나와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들은 가정과 사회를 떠나서 무덤에서 살고 있었어요. 무덤은 음산합니다. 귀신은 음산한 분위기를 좋아하죠. 귀신은 사람과의 관계를 정상적인 마을에서 못 살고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버려요. 귀신 들린 사람들은 사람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거죠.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어떤 교회 부흥회를 인도하러 갔는데 저에게 식사를 대접하던 한 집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강사님, 저희 어머니가 사실은 귀신 들린 무당이었다가 결국 교회에 나와서 예수 믿고 새 사람이 됐는데, 어려서 우리 엄마가 귀신 들려서 무당 일을 할 때 별의별 일들을 다 엄마를 통해서 봤다는 거죠. 엄마가 갑자기 잠을 자고 있다가 방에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목이 잘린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엄마를 막 이끄니까 엄마가 그 귀신에 이끌려서 신발도 안 신고 그냥 못에 공중에 떠다니시고 샥 가는데 그 엄니 따라가 보니까 엄니가 뒷산까지 올라가는데 뒷산에 무덤에 가 있다는 거예요. <laughs> 무덤을 좋아하는 귀신. 참 희한하죠. 사망의 세력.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주. 귀신과 마귀는 사람을 죽이고 멸망시키고 그 쌈질하고 죽이고 더러운 것을 좋아하는 게 귀신이다. 사망. 예. 무덤 시체가 있는 곳 아닙니까? 사탄은 그런 시체, 사망, 죽음, 더러운 것, 또 올바로 사람과의 관계를 맺지 못하고 정상적인 삶을 못 살게 하고 사납고 싸우고 다투고 분열을 일으키고, 이게 전부 사탄 마귀 귀신들이 하는 짓이죠. 그들이 예수님을 이제 만나게 됩니다. 8장 29절을 보십시오. 이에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무슨 반응을 보이냐면 그 귀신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님을 보니까 놀라서 소리를 지르는데 이르기를 하나님의 아들이여.
귀신이 먼저 예수님을 보자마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찾아와 엎드립니다. 아니, 보통 사람들은 아무도 그 곁을, 그 근처를 지나가지도 못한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지나간대 그 귀신들이 그 사람들 속에 그 사람들을 미치게 만드는 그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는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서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고 소리를 지른다. 귀신들은 영적인 존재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잘 알아보았습니다. 제자들 가운데도 아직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겠는데 귀신들은 어떻게 그렇게 귀신같이 알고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참 이 타락한 천사, 이 귀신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아는데 하나님의 아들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우리는 당신하고 아무 상관이 없지 않냐 이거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타락한 천사들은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타락한 인간인들인 우리들은 어떻게 예수님과 그런 이런 놀라운 관계를 맺게 되냐 이거죠. 참, 우리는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게 아니죠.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신. 때가 이르기 전이라는 것은 심판의 때를 말합니다. 그 귀신들도 마귀들도 때가 자기들이 망할 때가 있다는 것을, 심판의 때가 앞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귀신들, 인간들, 예? 타락한 인간들은, 불신자들은 모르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안다면은 그들이 그러겠습니다. 귀신들은, 마귀들은 알고 있는데 그 심판의 때를, 심판을 받을 것을 아예 각오를 하고 계속 하나님을 대적하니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이라는 거죠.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시려고 여기 오셨습니까? 아, 이 귀신이 소리 질러서 하는 말들 중에서 참 우리에게 주는 여러 가지 참 교훈들이 있죠. 제일 먼저 외치던 귀신의 말이 뭐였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영적인 세계를 귀신들이 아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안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입니까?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타락한 천사, 귀신, 사탄은 하나님 아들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데, 타락한 저와 여러분, 우리 인간들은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을 따르는 그의 백성들 관계를 맺을 가능성이 있으니 우리가 귀신이 아니고 인간인 것이 그나마 감사하죠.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시려고 하십니다. 때가 되면 사탄 마귀 죄를 심판하고 영원히 죄인들이 지옥에 떨어지면 괴롭게 되는 일이 있다는 것을 귀신들도 말을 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는, 귀신을 쫓아내고 마귀의 일을 멸하는 거예요. 예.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똑같은 사건을 기록할 때 예수님이 귀신에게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명하셨다고 적혀 있어요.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았는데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 말씀을 했다는 말이 없잖아요. 그런데 귀신이 먼저 달려와가지고 자신을 괴롭히지 말라고 시방 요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마태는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강조하고 싶냐면 예수님이 나타나기만 해도 아무 말씀을 안 하시고 그냥 예수님이 짠 하고 나타나기만 해도 귀신들은 벌벌 떨고 자신들을 괴롭히지 말라고 요청을 한다는 것입니다. 참, 예수님이 나타나시기만 해도 귀신이 놀라서 달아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권세가 얼마나 큰지 귀신은 예수님을 보기만 해도 벌벌벌벌 떤다는 거죠. 근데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귀신한테 벌벌 떨죠. 8장 30절에서 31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다른 복음서에 보면 자세히 말하기를 한 2,000마리 정도 되는 돼지떼라고 했습니다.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셔서 하니. 귀신들이 직감을 한 거예요. 저 예수님이 우리를 이 지금 두 사람 속에 들어가서 2,000마리가 되는 귀신이 들어가 있으니 이 사람들이 얼마나 싸납겠어요.
그런 딱 귀신들이 직감을 한 거예요. 저 예수님이 우리를 여기에서 쫓아내실 것 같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부탁을 하는데 쫓아내시려면은 저 돼지떼에게라도 들어가게 해달라고 허락을 구하는 거예요. 이 귀신들의 말을 보면 뭘 알 수 있냐면 귀신들도 예수님이 허락하에서 돼지떼에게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돼지떼에게 들어가는 것도 허락하지 않으면 거기도 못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귀신이 좋아하는 게 더러운 돼지, 더러운 것, 무덤 사이, 돼지, 이런 데 들어가죠. 귀신은 자신이 쫓김 당할 줄 알았지만 순순히 물러가려고 하지 않, 그들은 돼지에게 들어가고자 했습니다. 돼지는 더러운 동물입니다. 돼지는 먹는 것이나 자는 것이 더럽죠. 귀신은 이렇게 더러운 것을 좋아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귀신은 더러운 돼지를 좋아하고 더러운 죄를 좋아하죠. 그러니까 귀신에게 들려서 점치는 귀신 섬기는 무당집에 가면 어때요? 느낌이 음산하고 그게 어두컴컴하고 더럽잖아요. 예. 우리가 그 점쟁이 집이 깨끗하고 밝지 않잖아요. 아주 그냥 대낮처럼 밝지 않고 뭔가 어두컴컴하고 음산하고, 귀신들은 그런 분위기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돼지 머리 삶아갖고 푹 상에다 올려놓고 워머. 우리가 귀신의 역사에서 좀 멀어지려면, 귀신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는 것을 막으려면 우리를 깨끗하게 해야 돼요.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예, 우리가 깨끗해지면, 우리의 내면이 깨끗해지면 더러운 것들이 떠나고 성령이 역사하시지만, 우리가 더러운 것에 자꾸 가까이 하면 귀신들이 그냥 확 역사를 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거죠. 귀신들은 돼지들 속에 들어가서 돼지들과 함께 동반 자살을. 귀신은 죽이는 자입니다. 귀신은 사람을 죽이고자 하고 그것도 안 되면 돼지라도 죽이고자 하는 거예요. 한국이 자살률 세계 1위라는 참 무서운 나라입니다. 한국에는 그렇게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대요. 이게 우울증, 자살 충동, 그걸 귀신이 주는 거예요. 미국 필라델피아 한인교회 부흥회를 갔는데 목사님 사모님이 저한테 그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예, 군목으로 군대 교회에서 섬길 때에 어떤 귀신 들린 사람이 왔는데, 귀신 들렸다가 이제 기도회에 왔는데 귀신을 쫓아내느라고 그냥 온 교인들이 목사님이랑 덤벼들어서 그렇게 진땀을 뺐대요. 그 사람이 나중에 간증을 하는데 정신이 온전히 돌아와 귀신이 나가갖고 자기 속에 있는 귀신이 자기를 죽이려고 여러 번 기차를 타게 했다는 거예요. 기차를 타가지고 뛰어내려라, 뛰어내려라. 근데 그렇게 죽은 그 자기 친척 가운데 어떤 친척이 그렇게 죽었대요. 기차에서 죽었대요. 근데 귀신이 어떻게 자꾸 죽이라 죽이라는 그런 소리가 들렸대요. 그래서 몇 번 죽으려고 했는데 희한하게도 다행히도 그걸 실행하지 못해 이제 그 더러운 귀신이 나가고 나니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 자살을 하는 사람들이 그냥 자기 힘으로 그게 자살이 되겠어요? 우리가 다 인간의 본능이 살라 그러지 죽을라 그러겠어요. 근데 죽고 싶도록 다 죽어야지 죽어야 하고 자기만 죽은 거예요. 어떤 일가족 전체가 죽기도 하고. 그러니까 살인 귀신이, 살인 마귀가 들어가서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거죠. 죽어야 되겠다고 확 몰아가는 거죠. 예. 자살을 거꾸로 하면 살자죠, 살자. 아, 자살은 무서운 거죠. 우울증이 무서운 거죠. 이 귀신이 무서운 거죠. 32절을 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들에게 나와서 돼지떼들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한다. 예수님은 귀신을 돼지에게로 들어가라고 허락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왜 돼지들의 희생을 허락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돼지 2,000마리보다 이 두 사람의 생명이, 이 두 사람의 인생이 더 귀중했기 때문이죠. 치던 자들이란 건 돼지 2,000마리를 친다는 큰 재산이잖아요. 여기 레소토 산에도 가보면요, 양치는 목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소치는 남아공에도 목동들이 굉장히 많아요. 담요 같은 거 다 뒤집어 쓰고 하루 종일 그 수백 마리 수천 마리의 짐승떼를 치고 돌보고 있어요. 참 직업도 다양하지만 진짜 그 사람들 참 외롭겠어요. 어떻게 그리 사는지 모르겠어요.
그 돼지 치던 자들이 달아났어. 너무 무섭겠죠. 왜? 아니 2,000마리에 치던 돼지들이 전부 다 깨깨깨깨 소리를 지르면서 동시에 누가 말도 안 하는데 그냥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확 충동적으로 물에 뛰어들어서 다 물에 동동 떠 죽었는데, 아, 그 광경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치던 자들이 달아나 줄행랑을 쳐 도망을 무서워갖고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사람들에게도 고하고 그 동물들의 주인들에게도 고했겠죠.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어? 이게 무슨 일? 그런 분이 있어? 하고 예수님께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 이게 너무 신기한 말씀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저 같으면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다 예수님을 믿더라 이렇게 적혀 있을 줄 알았더니 웬걸? 나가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참, 저와 여러분, 예수님이 믿어지신 저와 여러분은 신기하죠. 아니, 자기들 앞에서 2,000마리의 돼지떼들이 바다에 몰살되고 붕붕 떠있고, 예? 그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러고 그 무덤 사이에서 사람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그 미친 사람들. 멀쩡해가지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사람들을 보고, 그 우리 같으면 아, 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자. 어떻게 저런 능력이 나올까? 그래서 그런 것이 정상일 것 같는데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 지방에서 떠나기를 구했다. 예수님 무서웠겠죠? 두려웠겠죠? 그리고 또 그런 무서운 재물에 예수님이 더 오래 계신다면 손해를 볼 것 같으니까 <laughs> 예수님을 떠나시도록 부탁을. 아니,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 한번 만나보려고 삭개오 같은 사람은 뽕나무 위에까지 올라가서 그렇게 예수님을 사모하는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제발 떠나달라고 하니 다 사람마다 그렇게 다르단 말이죠. 예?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예수님이 좋아갖고 난리인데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예수님을 그냥 그렇게 싫어해요.
절간이 더 좋대요. 자기들은 스님들이 더 좋대요. 어머. 그래서요, 법륜 스님이라고 이 스님이 유튜브에서 강론을 한다 한번 봐봐요. 구독자가 수백만 명이에요. 와마 와마. 비교가 안 돼버려요. 근데 막상 진리를, 예수를 알고 있고 예수의 가르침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그 법륜 스님의 그 강론을 한번 들어보세요. 아주 기가 막히게 아무것도 아닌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바른 진리를 모르니까 허탄한 이야기를 쫓아서 자기들이 기준이 돼서 아, 이게 좋다 하고 그걸 쫓아가는, 참 진리를 찾는 자들이 너무 적은 거죠. 찾는 자가 적은 거죠. 발견하는 자들이 적은 거죠. 진리를 발견하는 자들이 그만큼 적은 거죠. 돼지 치던 자들은 돼지가 죽은 것을 시내 사람들에게 알렸고, 그들이 예수님께 나왔지만 그들은 예수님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지는 않았지만 그 지방에서 떠나기를 간구했죠. 그들은 물질이 최고로 중요했던 사람들. 여러분, 돼지 2,000마리면 그 당시에는 굉장히 큰 돈이었을 거예요. 가다라 지방은 이런 물질적인 가치관으로 귀신이 살기에 좋은 곳이었습니다. 이들은 돈 때문에 예수님을 잃는 잘못을 범했습니다. 귀신은 오늘날도 하나님보다 돈을 더 좋아하는 자들, 그런 자들을 많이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요. 돈 때문에 교회 안 나가, 돈 때문에 예수합니다. 귀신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활동합니다. 인간을 절망하게 하고 자살하게 하고 인간을 돈 때문에 예수를 못 믿고 구원을 못 믿게 하는 이런 일을 귀신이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귀신의 엄청난 활동 속에서도 우리가 예수를 발견하고 예수를 따라다니는 것은 얼마나 복된 자들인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버리면, 거짓 교사를 만나버리면 큰일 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태복음 8장을 읽으면서 동성애를 설교하는 목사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이냐? 마태복음 8장에 백부장이 믿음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백부장이 동성애를 해가지고 예수님에게 칭찬받았다. 그렇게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고쳐달라고 하는 그 하인은 헬라어 언어적으로 보면 그 파이스라고 하는 것은 내 아이 아니면 동성애자로 그 당시에 쓰이기도 했고 자기 종으로도 쓰이기도 했는데 이 사람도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사랑하는 동성애자가 병들었는데 그걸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했더니 그 백부장을 칭찬하신 예수님을 이야기하면서 동성애를 예수님이 옹호했다. 이런 설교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같이 바른 진리를 아는 사람들이 이런 말을 들으면 기절초풍을 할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요, 성경을 인용해서 다 이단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단에 빠진 자들, 뭐 여호와의 증인이고 누구 한번 들어봐요. 다 성경에 있는 말씀인데 성경에 있는 말씀을 바로 받아들이지 말고 바로 해석하지 않고 그것을 비틀고 왜곡해서 다 이단의 교리를 만들었어. 한편으로는 신천지로, 한편으로는 여호와의 증인으로, 한편으로는 무슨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 증인, 막 희한한 대로 사람들을 이끌고 가는데, 그런 거짓 교리에 빠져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기가 막히냐 말이죠. 네. 지금 한국에도 보면 얼마나 많은 그런 이단들이 많은지 몰라요. 가끔가다 좋아요 저한테 이렇게 눌러주신 분들은 한 200분 정도가 늘 매일 되는데, 그중에 가끔 한두 분이 이렇게 안 좋아요 이걸 누르는 분 있잖아요. 그분들은 10중 8구 이단들입니다. 이단들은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안 좋아, 안 좋아. 여러분이 이 사탄이, 귀신이 말세에 이렇게 강력하게 활동하는 이 시대에 더러운 것들을 멀리하고 바른 진리를 가까이 해서 깨끗하게 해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또 계속해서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성하니.